안녕하세요. SKY과학의 이재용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산화구리 생성 반응에서의 질량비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탐구 과정 중에서 자, 우리 개념 이론에서 일정성분비 법칙에 대해서 알아봤어. 일정성분비 법칙. 그래서 일정성분비 법칙에 대한 개념이 제대로 잡혀 있으면은 이번 시간 탐구 설명하는 내용들 되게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겁니다. 혹시라도 내용이 제대로 안 잡혀 있으면은 앞에서 개념 설명 다시 한번 듣고 이 수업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험을 이렇게 합니다. 산화구리 생성 반응에서 질량비 실험을 하는데 도가니라고 하는 곳에 그냥 그릇이야. 도자기로 만든 그릇을 도가니라고 얘기해. 그래서 1, 2, 3, 4, 5, 5개의 도가니 그릇을 둔다. 그래서 사기 그릇 같은 것들을 둔단 말이야. 여기에 구리 가루를 0.4g, 0.8g, 1.2g, 1.6g, 2.2g을 각각 넣은 상태에서 충분히 가열을 합니다. 연소시킨다는 얘기고요. 가열 연소시키면 뭐하고 결합하는 거다? 충분한 양의 산소하고 결합을 한다라는 얘기야. 충분한 양의 산소하고 결합을 합니다. 자, 이렇게 연소를 시켜서 반응을 시켰더니 처음에 붉은색이었던 구리 가루가 연소 후에 어떤 색으로 변해? 검은색의 산화구리로 변하더라. 일단 색깔이 변했어. 화학 반응이 일어난 거죠. 색깔 변했을 때. 자, 그래서 산화구리가 만들어졌는데 이 산화구리의 질량을 측정을 했더니 어떻게 돼? 얘는 0.5g, 얘는 1.0g, 세 번째 실험에서는 1.5g, 네 번째 실험에서는 2.0g, 다섯 번째 실험에서는 2.5g이 생성이 되었다라는 거야. 그러면은 우리 지난 시간에 탐구했던 게 질량 보존 법칙에 대해서 탐구를 봤잖아, 그치? 반응물의 총 질량, 뭐 구리 가루에 산소까지 더한 총 질량과, 그치? 이렇게 더한 총 질량과 생성물의 총 질량, 산화구리의 총 질량이 어떻다? 같다라고 얘기를 했죠. 마찬가지 이거 두 개 더한 것들이 어떻게 얘네들이랑 같다라고 두고요. 자, 그러면은 산소의 질량을 구할 수 있어. 반응한 산소의 질량. 자, 여기서는 얼마가 반응해? 0.1g이 반응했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여기서는 산소가 얼마 반응해? 0.2g이 반응을 했다. 여기서는 0.3g의 산소가 반응했다. 여기서는 0.4g의 산소가 반응했다. 여기서는 0.5g의 산소가 반응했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구할 수 있었단 말이야. 그러면은 얘를 가지고 이제 그래프로 나타낼 건데, 그래프 유형은 두 가지로 나타나. 그래프 유형은 어떻게 나타나냐면, 첫 번째는 구리랑 구리의 질량, 산소의 질량을 나타내는 것 나와. 그래서 구리의 질량이 뭐 0.4, 0.8, 1.2, 1.6 이렇게 나오면 산소의 질량이 0.1, 0.2, 0.3, 0.4, 0.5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만날 거고, 여기에서 만날 거고, 여기에서 만날 거고, 여기에서 만나기 때문에 그래프가 이런 비례 그래프로 나타날 겁니다. 됐죠? 요 그래프 하나랑 뭐 구리랑 산소의 질량 관계 그래프야. 요거 하나랑, 그리고 뭐 또 나올 수 있다? 구리랑 산화구리 마찬가지 0.4, 0.8, 1.2, 1.6 이라고 둔다면은 여기서는 0.5, 1.0, 1.5 이렇게 둘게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만날 거고, 여기서 만날 거고, 여기서 만날 거고, 그래서 이렇게 쭉 해서 그래프가 나타날 겁니다. 그래서 구리와 산화구리의 질량비 그래프 나올 거다. 자, 우리는 지금 이렇게 표로 만들어서 이 표에 대한 그래프를 나타낸 거잖아. 근데 시험 문제에서는 이 그래프를 가지고 표로 만들어서 푸는 문제들이 주로 나올 거야. 그래프가 나오면은 두 개밖에 안 나오잖아. 구리 산소 또는 구리 산화구리 이렇게 두 종류밖에 안 나온단 말이야. 그럼 우리는 뭐 해야 돼? 구리랑 산소랑 산화구리에 대한 그래프를 이렇게, 아니, 표를 만들고 난 다음에 첫 번째 실험, 두 번째 실험, 세 번째 실험, 네 번째 실험, 다섯 번째 실험에서 얘네들의 질량비를 알아낸다는 거지. 질량비. 그러면 0.4 대 0.1 대 0.5, 0.8 대 0.2 대 1.0, 1.2 대 0.3 대 1.5, 1.6 대 0.4 대 2.0, 2.0 대 0.5 대 2.5가 되니까 얘네들의 질량비는 어떻게 된다? 4 대 1 대 5로 항상 일정하더라. 그래서 반응하는 질량비가 항상 일정하다. 무슨 법칙? 일정 성분비 법칙이 성립을 한다. 어디에서? 얘일 때만, 화합물에서만 일정 성분비의 법칙을 성립한다라는 사실을 실험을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실험에서 화학 반응식 정도도 정리할 수 있으면 돼. 그래서 구리, 산소, 산화구리의 화학 반응식은 어떻게 된다? 옆에다 정리를 할게. 구리 Cu 플러스 산소 O2. 그러면 산화구리 CuO 되니까 얘 두 개, 얘 두 개 이렇게 해서 완성된 화학 반응식이 만들어질 거야. 얘네들의 질량비가 4대 1대 5다 라는 것까지 정리를 할 수 있으면 되겠지. 됐어요? 자, 요렇게까지 해서 이번 시간에는 산화구리 생성 반응에서의 질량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실험 5개 실험을 했고요. 실험 결과를 표로 만들어서 그래프로 나타냈다. 반대로도 나올 수 있다 그랬다. 그래프를 가지고 표로 만들 수 있으면 되고요. 이때 산화구리가 만들어질 때 구리와 산소와 산화구리의 질량비가 4대 1대 5로 항상 일정한 일정성분비 법칙이 성립한다라는 내용까지 알아봤습니다. 이번 시간 수업 산화구리 생성 반응에서의 질량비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